한반도의 남북 땅끝 지역끼리 서로 교류하는 사업을 전라남도가 추진해왔습니다. 그동안 남북관계가 경색되면서 지지부진했는데요. 최근 다시 추진되고 있습니다. 김양훈 기자입니다.
남북이 발표한 6개 항의 공동발표문에 다양한 분야의 민간교류 활성화가 포함됐습니다.
당국자 회담을 서울 또는 평양에서 빠른 시일 내에 개최하며 앞으로 여러 분야의 대화와 협상을 진행해 나가기로.
작은 부분에서부터 남북 간 협력이 꾸준히 이어지는 것이 중요해 자치단체 간 교류 협력이 활성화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올 초 한반도 남쪽 땅끝 전남과 북쪽 땅끝 함북 간 협력 사업인 땅끝 교류를 추진 중입니다. 인도적 차원에서 이유식과 미역을 지원하는 것을 시작으로 어업 교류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어업 장비라든가 어업 기술 같은 걸 제공해드리고 그쪽이 더 많이 가진 것, 수산물이라든가 수산자원 이런 걸 교환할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전남을 방문한 홍용표 통일부 장관도 땅끝 교류 협력 사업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전라남도는 전 통일부 차관을 남북교류 정책 고문으로 위촉해 통일부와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성 있는 남북 교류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외부 전문가를 정책 고문으로 위촉하였고요. 이를 통해서 통일부와의 협의도 좀 더 원만하게 진행하려고 시도 중에 있습니다.
2011년 이후 중단된 전남도민 남북교류협의회 활동도 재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남북교류협의회는 그동안 쌀과 농민 편의시설, 비닐하우스 원예시설 지원 등을 해왔습니다. 전라남도는 북한 측과 협의하기 쉽고 성사될 가능성이 높은 사업부터 우선 추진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